여보세요? 응. 여름 휴양지 추천? 아, 당연히 경주지. 왜냐하면
소나무 숲을 기점으로 숙소와 바다 물놀이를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오류 고아라 해변도 있고 나정 고운 모래 해변이라고 있는데 거기도 캠핑장이 바로 옆에 있어서 놀러가기 좋아. 관성 솔밭 해변도 맑고 푸른 청정해역이라 인기 엄청 많다. 나만의 특별한 인생샷을 남기고 싶다면 전촌용굴도 좋아. 낭만 한도 초과야. 그리고 직영 방파제 쪽에도 엄청 큰 동굴이 하나 있는데 거기도 사진 맛집. 진짜 강추야. 또 아기자기한 매력을 가진 읍천항으로 가잖아. 거기서도 인생샷 하나 건지는 거야. 유명한 송대말 등대에 가면 드넓게 펼쳐진 바다와 함께 암초들이 멋있게 뻗어 있어서 거기도 풍경이 참 좋아. 문무대왕릉은 또 얼마나 멋있게? 손 뻗으면 닿을 듯한 거리에 있는데 수중 왕릉이라니. 너무 신기하지? 아, 그리고 왜구의 침입을 막고자 세운 절인 감은사라고 들어봤어? 지금은 석탑 두 개와 건물 터만 남아있는데 우리나라 석탑 중에서 가장 크다고 해. 마지막으로 감포해국길은 다양한 벽화가 그려져 있는데 드라마에 나올 정도로 예쁘고 소소하게 산책하기 정말 좋은 곳이야.
경주에 갈 곳이 이렇게 많은데 당연히 경주로 와야지.